우리 이훈이를 위해서라면 나는 성배도 갈 수 있어. 모카형 유튜브. 야, 나 55,000점이다. 누가 아까 물어봤는데. <laughs> 미드 2렙갱 갔어. 아지르도 설마 브랜드가 미드 2렙갱을 갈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겠지. 나 같아도 그래. 이해는 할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Q 쓰지 마라. Q 쓰지 마라. Q 막는다. 쓰지 마라. 아, 내 마지막 남은 mana가. 야, 고양이 손으로 열심히 때려서 한 칸에 반피 깎았어. 내 손으로 열심히 때렸다. 아! <laughs> 괜찮아, 나 못 봤어. 아이야! 1이라도 써주지. 질 거 아닌데 졌어. 가자! 저 친구! 죽여! 죽여버려! 이 친구 죽여버려, 빨리! 아, 못 잡았어. 너 못 잡아. 맨날 못 잡아. 예, 비전 없잖아요. <laughs> 비전 없잖아요. 와우, 한 틱. 빡취냥? 빡취냥? 너까지 AP면 안 된다고, 새끼야. 아, 진짜. 어, 뭐야, 어떻게 뺏었노? <laughs> 궁 써, 브랜드! 아, 사이오! 그 새끼 때려줘! 죽여줘! 죽여버려! 맨날 싸워. 카이사 또 죽었어. 안 돼, 저 포탑! 아, 이게 안 맞나? 채.
빵! <laughs> 사이온한테 붙어 다녀야 되는데. 사이온, 내 캣타워 해줘. 너가 제일 단단해. 계속 살아만 있으면 돼. 야, 이거 약간 원딜이랑 하는 거보다 극딜용이 할 때는 그냥 탱커랑 붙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bottom에 아트록스 같은 거 데리고 가볼까? 그건 그래. 널 살린다! 사이온, 내가 널 살릴게! 미안. 지몸미. 잡았다. 가자! 응, 사이온 패시브도 탈 수 있어요. 약간 일회용 같은 느낌이야, 근데. 사이온 딜 내가 할게. 움직여주기만 해. 아, 뭐야, 너 어디가? 쭉쭉쭉. 괜찮아, 괜찮아. 여러분들, 안녕하세요. 죽였고. 이제 절대 못 다가올 거고. 죽으려나? 살리긴 했다. 가자, 가자. 사이온 가자. 나의 캣타워. 얘가 약간 죽음을 모르고 들어가는 게 너무 좋아. 본인이 죽던 말든 스킬 차징 해주고 그런 거 좀 잘해준다 해야 되나? 아이고. 와, 이즈한테 바로 뺏겼네. 성배 가야겠다. 아, 사이온, 나 좀 데려가.
<laughs> 나 원래 성배 잘 안 가는데 얘 때문에 가져야겠다. 사케. 라바돈을 샀으면 좀 더 셌겠지만은 괜찮아. 우리 사이온을 위해서니까. 우리 이온이를 위해서라면 나는 성배도 갈 수 있어. 야, 이온이라 하니까 되게 귀엽다. 뛰어라 사이온! 이온아! 보여줘 이온아! 안돼, 우리 이온이 죽으면 안돼! 아, 다행이다. 힐. 야, 근데 애가 피통이 너무 크니까 내가 아무리 힐해도 <laughs> 피가 안 차. 혼자서 피해보가는 게 더 빠르겠다. 다 힐하려면은 진짜 털 다 뽑겨나가야 될 듯. 이온아 가자! 우린 할 수 있어 이온아! 아, 투렌즈다. 역시 우리의 마음은 맞아. 이온아, 다른 애들 다 무시하자. 저 남탄러들, 저런 녀석들 무시해도 괜찮아. 이온아, 나 쎄. 내가 아지르를 이겨줄 수 있어. 이온아, 공격해! 이온아! <laughs> 야, 고맙다, 야! 가라, 이온아! <laughs>
와 3개월.
가자, 이온아! 가자, 이온아, 공격해! <laughs> 뭘 때리는데 피한다라. <laughs> 졸라 열심히 때리는데 피가 안 나. 가라! 이온이 탈진! <laughs> 가라, 이온아! 이온아, 우리 짱 세! <laughs> 아, 가자! 오케이, 가자, 가자! 우리가 탑을 밀자. 그러게. 체금인가? 의외로 체금일 수도 있어. <laughs> 채팅 안 치는 애가 아니라 체금일 수도 있어. 아, 렌즈 진짜 계속 같이 돌린다. 아, 탑라이너 너무 우직해서 좋다. 조용하고 우직해. 이온이 괜찮아! 이온이! 그 누구도 이온이한테 닿지 않게 할게! 이온아, 괜찮아! 넌 잘하고 있어! 내가 열심히 보조할게. 가자, 이온아. 아, 나 죽네. 잠깐 지금 내리면 안 돼. 아이고.
나이스! 아, 너무 좋다. 그러게. <laughs> 제 책임 아니야. <laughs> 채팅 칠 줄 아네. 좋아, 좋아. 우리가 bottom을 가자. 바론 시야 따위 먹지 않아. 가자. 사이온 피통? 4497. <laughs> 내가 이거 어떻게 다 해먹게. <laughs> 절대 안 돼. 가자, 이온아. <laughs> 애들 다 도망간다. <laughs> 애들 다 도망간다. <laughs> 우리 사이온은 죽지 않아! 우리 사이온은 죽지 않아. 와, 개쎄, 조이. 우후! 이거 우리 이온이 죽었다. 적들이 너무 우물에 왔다 갔다 했어. <laughs> 이온아! 살아있었구나, 이온아! <laughs> 네. 집사. <laughs> 집사 개오진으래. <laughs> 맞아, 우리 이온이가 잘했어. 아, 이온이 명해줘야지. 딜량 2등. 이온이 쿨하게 바로 나갔어. 야, 진짜 쿨하다, 쟤. <laughs> 사이온 맞은 딜 봐달라고? 와, 오지게 맞았대. 64,000. 아, 재밌었다. 모바, 잘 자, 얘들아. 좋은 밤 보내. 태.